안녕하세요. 이진희목사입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QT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제칠 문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문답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답변입니다. 우리의 첫 조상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하여 타락함으로 비롯되었습니다. 그 타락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본성이 부패되어 잉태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있었던 말씀을 잠깐 되살펴 본다면 육문은 사람의 본성에 대해서 묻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본성이 뭐였냐면 하나님이 그러면 사람을 처음부터 어, 불의하고 사악하게 지어서 하나님이 정해놓은 율법을 못 지키도록 그렇게 처음부터 지어놓은 게 아니냐, 이렇게 묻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뭘까요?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잘못이 사람에게 있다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있다는 겁니까? 그렇죠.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그 질문을 이 하이델베르크는 답변을 통해서 너희는 처음부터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왜냐하면 우리는 처음에는 아름답고 선하게 지어졌지만 우리가 아담으로부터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내 잘못을 남에게 전가시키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칠 문도 보충 설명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어디에서 왔느냐 묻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본성을 하나님처럼 닮게 만들었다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타락한 본성은 어디에서 왔느냐, 여기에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볼까요? 우리의 첫 조상 누구죠? 아담과 하와가 어디에서? 에덴 동산에서 뭐함으로? 불순종함으로. 이 뭐 했다는 겁니까? 불순종이 뭡니까? 그렇죠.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동산 중앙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또 무슨 나무가 있었을까요? 혹시 아시나요? 예, 생명, 영원하게 살 수 있는 생명나무도 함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했죠? 어제 육문답에서 보면 사람은 하나님과 공유할 수 있는 속성은 똑같이 닮아서 창조됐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동물의 이름을 짓게 하고 에덴 동산을 관리하는, 경작하게 하는 청지기의 역할을 맡겼다는 겁니다. 에덴 동산 전부를 다 주신 거예요. 근데 단 한 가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먹으면 뭐한다? 죽는다. 하나님께서 기준을 세워주신 겁니다. 기준. 모든 권한과 능력을 다 주고 죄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다 줬습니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구분점이라는 겁니다. 근데 아담이 모든 것을 다 했지만 누구처럼 되고 싶었을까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순종하여 타락했다라는 거예요. 불순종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었다는 겁니다. 뱀이 꼬셔서요? 아닙니다. 절대로 뱀이 꼬셔서 먹은 게 아니에요. 성경 어디에 봐도 뱀이 꼬셔서 먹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할까요? 뱀이 말을 해서 보니 그 열매가 탐스럽기도 하고 지혜롭게 하고 그렇게 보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 욕심에 사로잡혀서 먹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욕심이 잉태되어 죄가 낳고라고 얘기합니다. 죄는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죠. 먹으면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성이 타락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라는 단어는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인데요. 이 하마르티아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이는 단어냐면 그 화살 쏠 때 어디를 쏘죠? 과녁에 쏘죠. 근데 그 과녁에서 빗나가는 것을 하마르티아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 신약 성경은 이 죄라고 설명할 때 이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를 가지고 와서 사용했다는 겁니다. 불순종하여 타락함으로 비롯되었습니다. 그 타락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본성이 부패되어 잉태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무엇으로 태어날까요? 죄인으로 태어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시키지 않아도 이 원죄로 인하여 스스로 자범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나도 죄인이고 옆에 있는 사람도 죄인인 거예요. 사람은 다 죄인인 겁니다. 그래서 제발 교회 안에서는 여러분들 신앙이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싸우지 말자는 겁니다. 아니, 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그러는데 왜 교회에서만큼 싸우면 등을 돌리고 원수지간으로 지내냐 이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싸우잖아요. 술 한잔 먹고 그냥 풀면 됩니다. 근데 교회 사람도 오히려 그게 못 풀어요. 안타까워요. 저는 그런 거 볼 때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죄인이고 옆에 있는 사람도 죄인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죄인이 죄인을 욕하면 됩니까?
마태복음도 있죠. 내 눈 속에 들보를 못 보는데 어떻게 상대방의 티를 지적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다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서로서로 보듬어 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아멘.